인큐텐 아이비오, 어, 어, 인큐텐 아이비오 전병무입니다. 아, 이렇게 많은 분들이 계속 <laughs> 들어오시면서 어, 영상을 켜시니까 정말 긴장이 많이 되는데, 음, 어, 참, 참 의미 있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일주일, 한 달 내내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워낙 강의를 다들 잘하시니까 제가 이제, 어, 강의 주제를 타겟 영양으로 했지만, 어, 조금 기존의 어, 강의 패턴에서 조금 다른 시각에서 바라보는 측면으로 어, 요거를 조금 안내해드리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요번에 강의를 준비하게 됐는데, 뭐 거창한 건 아니지만 어, 누구나 쉽게 어, 이렇게 지나칠 수 있는 건데 좀 그거를 조금 중점적으로 해서 간단 명료하게 강의를 준비했으니까 어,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시는 분, 도움이 되는 분이, 부분이 있다면은 그 부분을 각자 사업 영역에서 어, 접목을 시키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처음이라 조금 서툴러도 좀 양해를 해주세요. 이제 어, 화면 보이시나요? 아이고, 화면 보이시나요?
안 보여요.
아, 잠시만요.
네.
공유 버튼, 아니.
네, 잠시만요. 네, 보이시나요, 이제요? 아, 보이시나요?
네.
네네네. 어, 제가 타이틀을 인큐텐 밸런스 어, 패키지라고 일단 이렇게 해놓고 어, 시작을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건강 습관 오 단계라는 걸 어, 강의 중에 항상 뭐 기초 영양이 됐든 타겟 영양이 됐든 가장 많이 하는 말씀들 중에 하나인데, 최적의 참 건강 상태는 어, 첫 번째는 물, 두 번째는 운동, 그다음에 클린과 해독, 그다음에 기초 영양, 타겟 영양, 요거를 어, 순서에 의해서 아니면 자기 생활 습관이나 어떤, 어떤 하루 일과를 보내는 데 있어서 어, 이렇게 일률적으로 조금 규칙적으로 하다 보면 백세 건강을 지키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요. 그거를 조금 좀 관점을 좀 바꿔보자는 차원에서 제가 이제 요 그 항목을 넣었거든요. 담적이라는 음, 단어를 제가 최근에 이제 알게 됐는데, 한의학적 용어로 이제 뭉쳐있다는 뜻을 갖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 몸에 뭐 신경계, 순환계, 비뇨기계, 안면부, 그다음에 소화기계, 여성질환 쪽에 복부를 중심으로 딱딱하게 덩어리가 뭉쳐서 느낄 수 있는 거를 담적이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이제 그런 게 뭐 두통이나 어지럼증이나 불면증, 입냄새 등 여러 가지 증상으로 어, 종합적으로 나타나고 또 그게 병이나 또는 증후군아, 증후군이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이걸 가만히 보니까 어, 담적이라는 건 결국에는 우리가 먹어서 문제가 이게 생기는 원인들이잖아요. 그게 가장 큰 원인은 무엇일까요? 한번들 생각해 보셨으면 하는 대목인데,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제 빠른 식습관이 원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어, 담적이라는 단어가 처음에는 좀 낯설었지만 예, 쉽게 생각해 보면 우리의 식습관으로 인해서 어, 이런 증상들이 나오는데 과연 그게 어떤 증상들로 나타나는지 이렇게 봤더니 안면부 증, 증상 같은 경우는 얼굴 쪽에 뭐 이게 혀에 이제 설태가 끼고 또 입냄새가 나고 그 다음에 비뇨기하고 생식기에는 어, 소변량이 적거나 자주 마렵거나 소화기 계통은 어, 설사나 변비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대변이 고르지 못하고 신경계 같은 경우는 잠을 깊이 못 자고 잠자기가 어렵고 순환계 같은 경우는 손발이 자주 저린 이런 대표적인 증상들이 우리의 식습관으로 인해서 이러한 증상들을 물론 잘 느끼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렇지 못한 분들도 계시잖아요. 이런 게 있는데 우리는 그냥 어, 병원이나 이런 데 의존을 많이 했던 것 같죠. 아무래도. 그래서 이제 간단하게 해결해 줄 수 있는 부분은 이렇게 어떤 주요 음, 장기나 우리 그 전면에 있는 어떤 신체 부위를 자극해서 어, 이제 요거를 좀 어느 정도 개선을 시켜줄 수 있지만 근본적인 거는 이제 결국에는 우리가 먹은 게 우리 몸을 만든 거잖아요. 그 만들었을 때 과연 우리가 먹었던 게 여태까지 어, 효과가 계속 지속적으로 있었다면 우리 몸에 이상이 생기진 않았겠죠. 이제 거기에 어, 균형을 잡히기 위해서 인큐텐에서 밸런스 패키지라는 게 나왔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도 제가 또 관점을 바꿔보자고 타이틀 또 넣은 이유가 또 있어요. 이제 뒤에 보시면 알겠지만, 어, 저희 그 패키지 안에는 여덟 개의 제품으로 구성이 돼 있잖아요. 근데 제가 이제 열 가지를 넣은 이유는 아까 그 담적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그 이제 우리가 소화 안 된 음식으로 인해서 어 이제 어떤 질병이 생기는 원인, 그거를 해결해 주기 위해서 이 두 가지 제품이 더 필요하겠더라. 그래서 두 가지를 더 추가를 했고요. 그리고 밸런스 패키지를 보시게 되면 어 제가 여기 보시면 숫자가 보이시죠? 어 카테큐민은 아홉, 구, 유산균은 육. 이 각자가 적혀 있는 숫자는 그 저희 패키지에 들어가 있는 어 제품의 그 박스의 숫자잖아요. 그거를 이렇게 봤을 때 어, 대장, 대장하고 소장 위에 조금 집중돼 있다라는 거를 좀 많이 느끼게 됐어요. 물론 이제 프로그램 음, 설명서가 책자가 들어있긴 하지만 어, 숫자가 주는 그 의미를 각자 그 자기 패턴에 맞는 어떤 식습관에 따라서 양을 조금 조절해서 섭취하게 되면 아까 담적이라는 그 원인이 저희 인큐텐의 밸런스 패키지로 충분히 커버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또 많이 하게 되고, 저 역시도 어 이제 회원이나 회원이 소개한 분들한테 그걸 많이 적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가까운 예로 이제 그 이틀 전에 이제 상담을 하게 됐을 때도 어 저는 이제 밸런스 패키지하고 그다음에 저희 이제 위편한 오토십 있잖아요. 위편한 오토십을 두 개를 권해서 어, 그 프로그램 안에 이렇게 끼워서 그 드시게끔 안내해 드렸더니 어, 속도 편하고 어, 몸에 가스도 덜 차고 그리고 더부룩하고 이렇게 좀 뭐가 일상이 불편한 부분이 많이 해결이 되고 완화가 됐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이렇게 닥터큐민 오리진하고 이제 퍼멘자임 Q를 여기다 같이 이렇게 표시해서 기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즘 뭐 구독 구독 얘기 많이 하잖아요. 뭐 쿠팡에서 구독, 그다음에 엘지에서도 구독, 구독. 어, 이제 정기적인 어, 멤버십이 회사의 매출과 어, 직결되다 보니까 어, 어떤 소비 형태로만 안내를 해주는 현재 우리가 살아가는 어떤 시장 속에서 인큐텐은 어, 소비 교육이 아닌 소득의 교육을 창출할 수 있는, 그러니까는 어, 소득의 교육의 창출에는 두 가지 카테고리, 건강과 어, 또 다른 나한테 캐시백 원리를 가져다주는 큰 혜택이 있는 거를 안내해주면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잡, 잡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예, 드는 것 같습니다.
그 두 가지 영역이 또 나눠져 있죠. 닥터큐민 오리진 삼 개월 오토십하고 위편한 세상 오토십 삼 개월짜리라서 그 뭐 홈페이지나 이제 휴대폰 어플에 들어가시면 자세하게 나와 있는 부분을 이렇게 상세하게 구성되어 있는 제품과 어, 그 다음에 회차별 이제 그 회원들이 결제해야 될 부분들, 그 다음에 어, 이제 자동 연장 되는 부분이나 안 되는 부분을 이렇게 기록을 해두었고요. 아, 요 정도로만 <laughs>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어, 뭐 너무 많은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 어, 간결하고 그 상황에 맞게 이렇게 제품을 컨설팅 해주고 그 사람들이 관심을 갖게 해주는 게 가장 현명한 소비 습관과 또 그분이 소비 습관을 통해서 소득의 습관을 바꿀 수 있는 어, 지금 타이밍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어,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